운치광이 이천십삼 년 여름 보성 전지훈련 국가대표 전지훈련장. 무서워요. 먼저 들어가 주세요. 지엘짐 역도체육관 보성 전지훈련. 오전 훈련 밀리터리 프레스. 어색한 분위기에 프레스를 시작합니다. 푸시 프레스. 왕, 인스타에서 보던 이창호 선수다. 정수민 선수, 정창호 선수. 선수님들 쳐, 쳐다보지 마세요. 그래도 봐주셔서 고마워요. 프론트 스쿼트. 일단은 선수들 프로그램을 가볍게 따라가 봅니다. 김소희 선수 스모? 아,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내전근에 더 강한 자극을. 일 주 분량 훈련 프로그램이 나와 있었고 선수마다 조금씩 변형해서 진행하는 듯 했습니다. Front squat and push press까지 해버리는 것처럼요. 아, 왜 그래? 눈치 보이게. 빵빵아! 옥지야! 웃어 넘어가주는 착한 선수들.
너도 할 수 있어.
다시 한다고? 빼라. 얼른 빼라. 약한 모습 보여주지 말라고. 강력하다. Muscle snatch. 정수민 선수의 muscle snatch 시범. 머슬, 힘 snatch는 혼용되어 사용되고 있지만 조금씩 변형되더라도 훈련 취지에 따라 수행하면 됩니다. 힘 snatch는 컨택 안하고 하는 게 기본이라면 지금 해야 하는 건 살짝 붙이는 둥 마는 둥?
이거 아니지?
최대한 가까이 붙이되 다리로 박자 맞추기.
더 빼? 더 빼?
점점 더 산으로 가는 머슬 스내치. 빵빵아, 옥지야.
어, 근데 이게
근데 형 그거 약간 엉덩이 낮아서 여기서 엄청 밀고 들어가잖아요. 어, 그럼 이게 끌 때 여기만큼 뜯어도 돼요.
그럼 너가 보여줘봐. <laughs> 전지훈련 동안 공통적으로 듣던 이야기는 낮은 무게에서도 안 되는 게 높은 무게라고 될까요? 다시 기본부터 검사하고 체크해 나갑니다. 리프팅의 성패를 가르는 스타트 자세는 대충 보면 쉬워 보이지만 제대로 해내려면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써야 합니다. 역린이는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게 좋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공통점을 뽑아내보세요. 스트레치. 일부러 떠는 거 아닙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렵지?
아, 진짜로. 팔로 아니야? 이 더, 더 가야 돼?
사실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아니, 좀 집중해.
발, 등 굽혀요, 등 굽혀. 등, 등 굽혀요, 등. 발 뭐야, 발. 오케이.
어디 갔나요?
그래, 밥이나 먹으러 가자. 보성 백반 클래스 수육이 리필. 오후 훈련 풀 스내치. 식사 후 잠깐 숨 돌렸나? 오후 훈련이 시작됩니다. 대부분 선수들은 회복을 위해 낮잠이 필수라고 합니다. 운동은 살살하고 눈에 많이 담아두라는 코치님. 그래, 무엇이 중요하냐? 스내치. 보는 것 자체가 운동이다. 최고참 선수답게 분위기를 지휘하며 훈련을 진행하는 이창호 선수. 단단함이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디에이치도 그 틈에 껴서 달립니다. 스내치의 장인 정수민 선수와 함께. 정창호 선수는 부상 회복 중이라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역도는 개인 운동 같아 보여도 이렇듯 팀으로 훈련합니다. <laughs> 그냥 감탄만 나옵니다. 팀 내 유일한 홍일점 김소희 선수.
김소희 선수도 부상 이슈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중량도 동작도 제한을 두고 훈련 중입니다. 그래서 중량을 살짝 올려 풀업으로 마무리 지으시네요. 그걸 보고 저도 따라해봤는데 이 어정쩡한 동작은 뭐지? 빵빵아! 찌야! 오늘의 스내치 마지막 세트. 와, easy. Clean and jerk. 먼저 중량이 올라와 있는 정창호 선수. 빠르고 단단하다. 들어가려고 하다가도 음, 선수들의 흐름에 방해되지 않게 살짝 멈췄습니다. 지금 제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닌가. 하나하나 눈에 담아갑니다. 분위기 타서 로운 양은 중량을 태웠네요. 저크도 분위기 타서 들어갑니다. 나이스. 자석에 이끌리듯 아예 이창호 선수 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단단하다 진짜. 빠르다. 빨라. 바벨만 잡으면 다들 눈빛이 바뀝니다. 저는 운동 삼아 하루 두 시간 역도를 하지만 이 사람들은 매일을 오전 오후로 나뉘어 이 무거운 중량을 반복해서 훈련해왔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대단해 보였습니다. 남는 시간도 몸관리를 위해 헛되이 시간을 쓰지 못할 것이니 역도 선수는 정말 하루 종일이 훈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훈련량이 부족하면 당장 몸에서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중량도 떨어지고 동작도 둔해지고. 세상에 이렇게 정직한 운동이 있을까? 전국체전을 앞에 두고 이 약물고 훈련 중인 선수들. 이번 주 훈련 강도는 다소 약이라고 합니다. 저번 주까지 강으로 훈련 강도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강하게 강하게! 오. 아, 모두 봐, 와.
오늘의 마지막 clean and jerk. 모두의 시선이 집중됩니다. 한치의 실수도 없이 모두 성공. 운동 이렇게 하니까 죽겠다. 살려줘. 길었던 하루 운동이 끝났습니다. 나오니까 여섯 시쯤? 진짜 땅끝 율포까지 십이 킬로미터 더 달려서 막회 조진다.
회랑 같이 있을 때 조금 자기가 좋아하는 거 초장이나 와사비, 된장으로.
비주얼도 미쳤고
네, 맛있게들 드세요.
맛도 미쳤습니다. 와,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 이정재 감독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죽을 것 같았는데 먹으니까 좀 살만해졌습니다. 그렇게 새벽 다섯 시까지 또 보드게임.
이렇게 격이 생기는 거군요.
내일도 운동해야 되는데 이래도 되는 거냐? 아, 모르겠다. 인성 빠은 손목치기. 개인정비 및 rest.
아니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이 정도 먹으면 운동 잘 될 수가 없어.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어요.
촉박하다, 촉박해. 빨리 먹고 가자.
탕수육이야, 샐러드야.
오후 훈련. 그렇게 이 일차 훈련이 시작되는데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둘래! 다음에 봐요. 운치광이.